자, 그리고 타석에 있는 우주로 선수는 본인의 선발 투수 역할을 깔끔하게 잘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타석에 1번 타자 우주로의 방향 장타인데요.
오호!
좌익수 키를 넘겼습니다. 장타 코스. 자, 내친 김에 3루까지 노리고 있어요. 3루까지 무난하게 들어갈 듯 3루 안타. 오늘 홈런과 3루타까지.
자,
오늘 마운드와 공격에서 최고의 활약을 벌이고 있는 우주로 선수입니다.
만약에 세종시가 이대로 경기를 끝내주면 뭐 최우수 선수상, 우수투수상 뭐 혼자 몇 관왕 되겠어요.
싹쓸이죠. 싹쓸이. 예.
예. 아, 대단합니다.
대단하네요. 7살 때 야구를 시작했었던 우주로 선수입니다. 오늘 선발 투수로서도 3회까지 무실점, 여기에 홈런과 3루타까지 뭐 이보다 더 좋을 성적은 없네요.
그리고 이 타격이 이 팽이 돌아가는 것처럼 이 척추각이 그대로 있으면서 돌아가지 않습니까?
예. 네.
아, 야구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되네요.
그러니까요.
예, 기본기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또 이것도 3루까지.
야, 이거 참. 그러니까 프로 선수들이 치는 그 타구의 궤적이에요.
그렇습니다.
예.
아, 정확히 보셨어요.
아, 대단하네요.
예, 각도도 그렇고요.
그러니까요.
예.
예. 야, 완벽하네요.